자, 바로 시작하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시작할 때 인사 한번 해주시고, 계속하지만 주인공은 아래에 계신 분입니다. 위에 있는 분이 절대 못 나가게, 위에 있는 동료가 절대 못 나가게 이렇게 하면서 sweep submission. 이런 어깨 떨어졌네. 이러면 주호가 이긴 거. 이러면 이러면 태준이가 마주 봤네요. 이러면 거기까지. 좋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아래 있는 분이 기술이 많이 나와야 잘 된 겁니다. 그렇죠? 백도 갈 수 있고. 삼각할 때는 한 팔에 껴있게. 그치. 지금 재영이도 몸이 플랫하게 잘하고 있네, 바닥에. 우리 삼각 조르기는 상대 한 팔을 꼭 껴야겠죠? 손가락 꼭 오므려주고, 손가락 꼭 오므려주고. 자, 우리 청소년 대표 한번 잡아보자. 좋아요. 삼각 한번 잡아보자. 자, 세영씨 요즘 잘하시는 암바 계속 한번 노려볼게요. 우리 마운트 됐으면 다시 갑시다. 백에서 탈출됐네. 우리 백에서 그 앞뒤 바꿔서 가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몸 풀면서 손에 절대 무게나 힘쓰면 안 되고, 슬라이드 열심히 때려주시고, 골반도 왼쪽으로 확 틀어주시고, 붐, 나이스. 컬러도 꼭 당겨주시고.
김라쏘. 경민이 테크니션이야, 테크니션. 오, 좋습니다. 입 꼭 다무시고. 거기도 초크 나올 수 있는 자세네, 세연이가. 다현이 백 확실하게 세팅하고 가겠지? 다리 훅도 걸고 가보자. 우리 손가락 꼭 오므려주세요.